지구. 살아 숨쉬는 생명체가 유일하게 머물고 있는 천체. 푸른빛 자연과 역동하는 생명체가 공존하며 인류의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 그러나 어느새 인류는 공존의 가치를 상실했으며 공존의 가치를 퇴색시켰고 보다 더 나은 세상에 대한 끝없는 열망과 문명의 진보가 공존의 가치를 퇴색시켰습니다. 기후위기, 빈곤, 질병, 전쟁, 그리고 첨단 과학 문명이 덮친 인류의 위기. 아닙니다. 살아 숨쉬는 모든 생명체의 위기이자 지구의 위기입니다. 지구는 우리를 더 이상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공존의 역사를 새로이 열어야 할 시간. 일찍이부터 지구적 평화와 지구적 책임을 내다본 코스모 민주주의. 2023년 지구의 모든 생명체가 맞이한 거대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우리는 그 시작점이자 유산인 김대중 대통령의 코스모 민주주의 정신으로 담대하게 위기를 극복하겠습니다. 김대중 정신이 살아 숨쉬는 생명의 땅, 찬란한 전라남도에서 열리는 2023 김대중 평화회의에서 하나, 기후 질병위기 해결을 위한 공동협력이 이루어지며 둘, 첨단 과학기술에 대한 인류의 희망을 노래할 것이고 셋, 신냉전 시대 속 지정학적 군사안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평화적 협력을 도모합니다. 넷, 급변하는 국제정세와 다양하고 복합적인 위기 속에서 한반도 평화를 모색합니다. 지구의 위기 속 인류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2023 김대중 평화회의를 시작합니다. 지구적 문제 해결은 나의 책임적 실천으로부터 시작됩니다.